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서구민의 삶의 현장을 찾아 서구민의 안녕을 찾아가는 광조가 간다 시간입니다. 오늘은 광주 서구 상무공원에 나와 있습니다. 아, 이곳은 어, 지난 이천오 년 강엑스포가 열렸던 공간입니다. 그때 사백억 원에 가까운 예산을 투입해서 어, 행사를 치렀고, 어, 이곳은 강엑스포의 주제관으로서 어, 건물을 짓는데 백여 원의 예산이 투입되었습니다. 그러나 강엑스포가 끝나고 난 뒤에 이 건물 공간에 대한 사후 활용 문제로 예를 먹고 있습니다. 아, 현재는 일주일에 백여 명 정도의 유소년 아, 친구들이 찾아와서 어, 영화 관람, 아, 그리고 쓰리디 영화를 보는 공간의 활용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아, 기업에서 이곳을 만들어서 지었더라면은 충분하니 사후의 활용 문제를 검토해서 건물을 지었을 것입니다. 아, 이곳은 건물 구조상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만은 우리들이 좀 더 상상력을 발휘해서 요즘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 상상력 개발센터, 그리고 청소년들이 자연과 함께 이 도서관을 이용, 이 공간을 이용해서 서로 간의 친목을 다지는 공간, 그리고 주변에 있는 수려한 여건을 활용해서 도서관 등으로 활용할 수도 있겠고, 또 어려운 형편에 있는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안에 강당이 한 삼백여 명 정도 자리 잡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그런 곳을 예식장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들이 의견만 모으고 주민들이 뜻만 합친다면은 현재 건물은 광주시청 소유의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만은 지역 주민들의 이익과 그리고 지역 주민들의 안녕을 증진할 수 있는 이런 시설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 같이 뜻을 모아야 할 시간이 아닌가 생각합니다.